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경찰청이 최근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 도입을 위한 연구 용역을 준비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령 운전자 사고가 늘고 있어 연령 등에 따라 조건부 운전면허를 발급하겠다는 건데요.
경찰청은 4년 뒤인 2025년부터 제도를 실시할 방침인데 대중교통이 취약한 농촌 지역에서는 고령농들의 발이 묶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조달청 나라장터 홈페이지에 올라온 용역 입찰 공고입니다. 경찰청이 조건부 운전면허제도 세부 도입 방안 정책 연구 용역 기관을 찾는다는 내용입니다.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란 고령 운전자 등 운전 능력이 다소 떨어지는 운전자에게 야간 운전 금지, 고속도로 운전 금지, 최고속도 제한 등 각종 조건을 부여해 운전을 허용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경찰청은 지난해 고령자 교통안전 종합계획을 발표하면서 고령자 교통사고 절감을 위해 장기적으로 이 제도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경찰청 관계자는 운전 적합성 평가 시스템 개발, 실용성 검증 등을 거쳐 이르면 2025년부터 조건부 운전면허 제도를 시범 운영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운전 능력이 저하된 어르신들도 포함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운전 적합성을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평가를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작업을 3개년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술에 대한 실용성 검증도 필요할 거고 시범 운영으로는 빠르면 2025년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농업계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대중교통시설이 취약한 농촌에서는 직접 운전을 하지 않고서는 병원과 시장으로의 이동도 어려운 상황인데 고령자라는 이유로 운전면허 취득과 갱신까지 제한된다면 말 그대로 농촌에 발이 묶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농업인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자동차 운전면허를 소지한 응답자가 전체의 98.5%로 대부분이었고 이 가운데 운전을 매일 한다는 응답자는 77.1%를 차지했습니다. 자차 운전 없이는 이동이 어려운 농촌의 현실을 반영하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농촌의 교통 환경을 고려해 나이에 근거한 일률적인 면허 관리 방안보다는 고령 운전자 교육 프로그램 제공, 주요 교통법규 위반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추가 인지기능 검사 등 맞춤형 프로그램이 더 효과적이라고 제안합니다.
도시와 농촌은 다른 상황이니까 좀 면밀히 좀 농촌의 현실을 좀 반영은 해줘야 되겠죠. 대중교통이 앞으로도 부족할 거라고 대안적인 교통이 나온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자기 차로 움직이는 것이 가장 편리하기 때문에 대중교통 소멸 지역이라도 좀 지도를 만들어서 그런 것을 좀 반영을 해서.
또 페달 오작동 방지를 위한 브레이크 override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장치 등 이미 개발된 안전장치를 농촌 고령 운전자에 우선 도입하고 이를 정부가 지원하는 방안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2025년이 되면 우리나라는 65세 이상 인구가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할 전망입니다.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는 고령 운전자의 이동권을 무조건 박탈하기보다 촘촘한 고령자 교통복지 기반 구축과 함께 도농 맞춤형 면허 관리 방안 도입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김인경입니다.